신약 이십이 페이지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 사십사 절 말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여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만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샀느니라. 아멘. 사십육 절 말씀까지 봉독해 올렸습니다. 예. 예수 안에서 보는 무소유라고 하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무소유 하면은 여러분들 생각나는 분이 있죠? 타종교지만은 법정 스님이라고 그분이 살아생전에 쓴 책이 무소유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책자로 인해서 그분의 그 신앙과 믿음, 그분의 삶에 대해서 참 대단하다. 정말. 어떻게 무소유로 살 수 있을까? 한마디로 얘기를 해서 무소유라고 하는 것은 사람으로서 불가능한 겁니다. 이 세상에 무소유로 살 수 있다고 하는 사람 한 사람이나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 사람은 그것을 무소유를 내세워서 음? 책자를 발간하고 한 것은 뭐냐? 그분의 그 신앙관 속에서 불교에서는 그 화두라는 게 있어요. 화두. 참선을 하고 고행을 하고 그런 데 있어서 자기가 기도하는 그 주제가 있는데 그걸 화두라고 그래요. 그래서 스님들이 큰 스님한테 화두 좀 내려주세요 그러면은 음? 너는 뭐 가지고 기도해라. 그걸 잡고서는 그 기도하는 그 말하자면은 그 그분의 그 기도 중심이 되는 그런 것이죠. 제가 조금 전에 무소유라고 하는 것은 사람으로서는 불가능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사람이 무소유를 어떻게 살아요? 옷 한 벌을 걸쳐도 있는 것 아니에요? 먹고 살고 내가 뭘 하든지 간에 뭐가 있어야지 내가 빈몸덩어리로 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육신적으로 무소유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마 그분도 무소유를 향해서 음? 살기 위해서 애쓰는 그분의 그 신앙관을 얘기를 하는 것이지, 근본적으로 이 세상 것을 무소유로 사는 거라고는 저는 보지 않습니다. 그러나 어쨌거나 그 불가능한 것을 가능한 것으로 여기고 무소유를 향해서 나 그렇게 살아야겠다고 살아온 그분의 그 신앙관은 놀라운 거죠. 그걸 얘기를 하는 것이지, 우리가 육신적으로 무소유로 살 수 있다 이런 얘기는 아니라고 봐요. 오늘 이 본문 말씀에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에 숨겨두고 기뻐하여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다고 그랬습니다. 무소유라고 하는 것은 육신적인 무소유를 말하지만은 영적인 우리들 마음 안에서 내가 신앙하는 과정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내 마음에 거추장스러운 게 많거든요. 아이고, 이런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는데 왜 이런 일이 나한테 부딪히지? 왜 이런 생각이 자꾸 들어가지? 하기 싫은 생각도 나고 뭐 별게 별게 다 그냥 주위 환경에 따라서 이게 많이 오잖아요. 어? 왜 내가 이렇게 살아야 돼? 어? 내가 무슨 잘못을 했어? 뭐 이런 거 그냥 온갖, 응? 불교인들이 얘기하는 번뇌, 쉽게 얘기를 해서 우리 기독교인은 그것을 육신의 생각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육신의 생각들. 그 단어만 틀리지 우리들 율법의 마음에서 나오는 온갖 육신의 생각, 이건 하나님과 원수예요. 원수. 원수기 때문에 이건 하나님의 법에도 절대 굴복하지 않아요. 할 수도 없는 것이다. 로마서 팔 장 칠 절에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육신적인 무소유보다도 더 음? 어려운 것이 영적인 무소유. 내 마음에 이것이 없어야 되는데 누구나 다 있잖아요. 살, 살다 보면은 음? 괴롭고 고통스럽고 불안하고 초조하고 두렵고 어? 왜 그렇습니까? 이 세상에 사단의 나라라, 율법의 나라라, 마귀의 나라라. 마귀의 나라에서 사는 육신을 가진 사람은 그게 당연히 있어요. 그걸 없다고 하면은 스스로가 거짓말하는 자요, 속는 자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것을 이게 없앨 수 있는 그 길이 율법으로 말미암는 사람에게는 없다고 하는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사람이 음?
기도 많이 하고 어? 뭐 저 해서 없애준다? 천만의 말씀이에요. 네. 우리 육신이 있는 이 세상 끝날 때까지, 마지막 날까지도 있어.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예? 항상 너희가 주의 죽으심을 짊어져야 된다. 너는 다 됐으니까 안, 안 져도 돼. 그런 말씀이 성경에는 없어요. 어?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날마다 자기를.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러지 않았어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날마다. 예? 이 날마다라고 하는 거, 이거 우리가 잊으면 안 되는 게 신앙인은. 응? 그런데 어느 순간 저거 하면은 누가 칭찬해 준다든가 누가 응? 남들로부터 저거 해서 저거 하면은 줄여서 나는 다 됐나? 이렇게 생각이 들면은 넘어지는 거예요, 그게. 예. 그런 칭찬은 나를 넘어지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틀림없어요. 왜? 사람은 칭찬 듣기를 좋아하거든. 칭찬 듣기를. 예? 왜? 인정받고 싶으니까 세상에서. 예? 그런 마음이 들어가면 옆에서 이렇게 딱 칭찬해주면 아주 그냥 기분이 그냥 그날은 아주 그냥 유쾌하고 기분이 좋고 그런 것이거든요. 그건 육신 세상에서는 당연한 거예요, 그건. 그러나 영적인 예수를 믿고 따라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그건 미혹이요 시험이다. 그렇게 알게 될 때 나를 돌아보고 어? 내가 왜 내 마음이 이렇지? 저런데 내가 미혹을 응? 받아서는 안 되는데, 이런 것을 깨달아 알게 되면 복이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율법으로 말미암는 자기의 옳은 생각에 잡혀서 가기가 쉽다고 하는 거. 그렇게 되면은 영적으로 내 마음에 있는 것을 비우지를 못하죠. 성경 말씀의 핵심은, 십자가의 도가 주는 말씀의 핵심은 예수를 위해서 죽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들 예수 믿는 자들 아닙니까? 예수 믿는 자들은 예수를 위해서 죽어야 돼. 예수를 위해서. 예수를 위해서 죽는다고 하는 것은 예수를 믿고 영생에 가는 길이 죽음에 있다. 그 말이에요. 죽음에. 나의 죽음에. 그것은 죽는다고 하는 건 뭐냐? 나를 버려야 한다는 것이요. 나를 비워야 한다는 얘기예요. 죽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뭐 당장에 우리 목숨이 어디에 끊어지고 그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문자적으로 보면 어 죽으라니까 나보고 죽으라고 그러니, 응? 이게 말씀을 십자가의 도 안에서 바로 깨닫지 못하면은 예수를 믿고 살라고 했는데 저 신목사는 죽으라고 그러네. 이렇게 알아듣는 거예요. 아, 죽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어? 예수 믿고 살라고 하지. 근데 사는 길이 죽는 데 있다. 그 말이에요. 그것을 이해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가 율법으로 말미암는 율법을 향해서 죽었나니 왜 죽어? 이는 하나님을 향해서 살려 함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을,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바로 믿고 섬겨서 음? 영생 천국에 산 자들로 어? 구원함을 받기 위해서는 어찌해야 되느냐? 내가 율법인 것을 깨달아 알고 율법을 향해서, 이 세상을 향해서, 이웃 형제들을 향해서 내가 죽어야 된다고 말이에요. 죽어야. 요한일서 삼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 그대로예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사랑을 알고, 그래요. 사랑. 예수님께서 죽어주시고 이루어주신 십자가의 도를 모르면은 사랑이 뭔지를 몰라요. 사랑이. 이제는 그 사랑을 안 자들은 이것 형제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사도 요한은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랑을 실천하는 것도 우선은 그 사랑의 능력을 잇기 위해서는 율법의 나를 내려놔야, 버려야 된다고 하는 거. 그랬을 때에 사는 길이 열려. 사는 길이. 그런 그 믿음을 가졌을 때에 내 마음 안에 거듭남으로 열매 맺어서 내가 변화를 받고 장성해서 진리의 아들이 되는 거예요. 세상에 태어났다고, 아들로 태어났다고 아들 구실이에요? 어린 애가 무슨 구실을 해? 자랄 만큼 자라야 성인이 돼서 음? 사람으로서 구실을 할 수 있지. 어려서는 배우기도 바빠. 배우기도. 그렇잖아요. 이 사회의 일원이 돼서 그 가정을 꾸미고, 음? 각자 받은 은사대로 충실히 살기 위해서는 장성해야지. 우리들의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진리의 성령 보혜사로 말미암는 아들이 됐다고 하더라도 자라야 돼요. 자라지 않으면 일 못해 절대. 능력이 없는 자가 어떻게 나가서 저기 어린아이가 총칼 들고 싸울 수 있어요? 일 못하죠. 가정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응? 자신을 위해서도 힘이 없어서 못해. 우리들도 그런 이치와 마찬가지라고 하는 거. 자기 소유를 다 팔아야 된다고 하는 것. 제가 가끔 말씀을 드리죠. 내 재산 다 팔아야, 응? 땅에 바친 보화를 살 수 있다. 값진 진주를 살 수 있다.
내 재산 다 바쳐가지고 그런 분들이 이, 이 말씀 가지고 미혹해서, 음? 어느 집단에 내가 들어가서 그냥 다 그냥 날리고, 어? 거기서 빠져나오지도 못이야. 거기에 걸려들어서 들어간 자들은 왜? 나와봤자 빈털터리로 나오니까. 예? 그런 거짓 선지자들도 있는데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모든 것의 주인은 내 마음이에요. 율법의 내 마음. 음? 이것을 팔아야 되는 것은 비우는 것, 죽, 죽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값진 보화를 발견을 하게 되는 거예요. 내 것이 되는 거예요. 내 것이. 예? 이것이 안 되면은 내 마음 안에서 예수를 믿어도 늘 불안하고 초조하고 두렵고 거기에 매여 종노릇하게 되면은 예수 헛믿는 거죠. 우리들이 성경 말씀 안에서 십자가의 도 안에서 주는 그 핵심은 율법에 내 마음을 가지고 율법에 나를 이길 수가 없다고 하는 거. 어? 아, 나는 내 마음대로 내가 내가 다 해. 어느 정도는 하지만은 자기 마음대로 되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어? 율법에 내 마음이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원하는 대로 살아가지지 않을 때에 그때서야 율법에 내 마음으로서는 이 세상에서도 예수를 믿고 천국에 가는 길도 길이 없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될 때에 나를 버릴 수 있고 죽을 수 있고 비울 수가 있는 거예요. 비울 수가. 저는 그 조용필의 바람의 노래라는 거, 그 가사, 그거 참 기가 막히. 그 가사를 가지고 내가 설교를 제목을 글을 설교를 안 하지만은 글을 내가 하나 쓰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딱 첫 구절에 나오는 게 있어요. 꽃이 지는 이유를. 예? 살다 보면 알겠지. 꽃이 지는 이유를, 죽는 이유를, 그 뜻이에요. 우리들이 다 꽃같이 살고 싶은 이 세상에. 근데 꽃이 진단 말이야, 이게. 우리가 한번 죽는단 말이에요, 이게. 응? 그 이유를 알게 되면은 어떻게 살아야 돼? 그 뒤로 쭉 내려가 가지고서는, 응? 이 세상에 모든 것, 죽어가는 모든 것을 사랑해야지, 그렇게 그런 구절이 나와요.
우리들이 진리의 아들들은 율법으로 말미암는 내가 죽어가는 그 원인을 알게 되고 그 원인을 알고 영생의 길을 다시 살기 위해서는 사랑을 알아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죽어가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을 가져야 된다, 그 말이에요. 저는 그 가사가 그렇게 들려, 그렇게. 그러니 세상 가요에도 그런 가사가 있다는 게 저는 아주 놀라울 뿐이에요. 그런 가사 진 사람도 한번 만나보고 싶어. 예. 그런 사람은 혹시라도 누가 알아 또 우리 십자가의 도 안에서 말씀의 은혜를 입고 어? 그렇게 쓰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사람이 죽으면 제 싫어하면서도 어쩔 수 없이 가는 그 길에 응? 내가 왜 죽어야 되는지, 사는 길은 없나? 이런 거 생각들은 다 한 번씩 해볼 텐데, 육은 한번 죽게 되어 있지만은 영원히 사는 영생의 길이 있기 때문에 우리들이 예수 믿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예수 믿을 필요 없지. 뭐하러 예수 믿어? 예수. 그 길을 가는 데 있어서 우리 이 사람의 마음, 나라고 하는 거, 이것은 아무리 비우고자 해도 비워지지 않는 거예요. 날마다 이 세상 끝날 때까지 육의 소욕은 있어요. 그 대표적인 것이 저는 저는 법정 스님이나 성철 스님 같은 분들을 좋아합니다. 저는. 예? 왜? 그분들은 아주 솔직한 분들이에요. 정말로. 그분의 열반송 마지막에 한 덩이 붉은 해가 푸른 산에 걸렸, 걸렸다는 거예요. 그게 마지막 구절이에요. 이게 뭐냐면은 한 덩이의 붉은 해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이 사람 한 사람의 인생에 그 욕심이 푸른 산에 걸렸다고 하는 것은 이제 꼴깍 하면 해가 꼴깍 죽잖아요. 들어가잖아요. 그런데도 이게 불타올라. 이게 뭐냐. 욕심이 죽을 때까지도 욕심이 끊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성철 스님은 그걸 깨닫기만 했지 거기에서 벗어나는 길을 몰랐던 거죠. 그분들이나 천주교의 테레사 수녀 같은 분들도 얼마나 진솔한 분인지 몰라요. 예, 정말로. 그분들이 세상에 이런 그런 그런 음? 희생과 봉사 그런 것만이 아니라 테레사 수녀는 자기 안에 예수가 없다 그랬어요. 예수가. 예. 내 안에는 사단의 마음뿐이고 내가 여태까지 예수도 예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걸 신부한테 고백을 한 거예요. 이게 신부가 듣고서 깜짝 놀란 거지. 예?
어느 누가 테레사 수녀 같은 분이, 응? 예수가 없다고 그렇게 생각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그게 자기의 그 고백이에요. 죽기 전에. 우리들에게 있어서 나를 비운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어렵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에 볼 것 같으면은 내 육체의 가시 곧 사단의 주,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그랬어요. 예? 내 육체의 가시, 사단의, 예? 사자가 뭡니까? 율법의 내 마음이에요. 율법에. 이게 사단의 가시예요. 예? 이것을 왜 주셨느냐? 우리들이 내가 너무 자고하지 말라고, 잘난 척하지 말라고, 자기를 자랑하지 말라고 가시를 준 거예요. 어? 선악을 분별해서 그 길로 가지 말라고. 어? 그런데 이것이 음? 늘 내 마음을 찌르니까 고린도후서 십이 장 팔 절에 이것이 내게서 떠나기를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를 했다는 거예요. 세 번. 이것 좀 없애주세요. 나 이게 나를 괴롭혀요. 어? 내 마음이 왜 이래요? 하고서는 기도를 세 번 간구를 했더니만은 그 대답이 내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니라 그러는 거예요. 예? 그 은혜가, 그 사단의 가시가 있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된 그 은혜가, 내 은혜가 그게 좋게, 예? 그것으로 인해서 네가 약해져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예? 약한 데서 네가 온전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했어. 아, 이게 그렇군요. 어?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니라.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기 위해서는 음? 사단의 가시로 인해 가지고 내가 어? 불협화음을 일으키고 괴롭고 고통스럽고 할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약해지고 주님의 뒤를 따라가고자 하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의 능력은 이때 받는 거예요. 이때. 아무 때나 그냥 뭐 말씀만 알았다고 아, 십자가의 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야. 백날 얘기해도 소용없어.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율법의 나를 버리고 약해질 때에, 버릴 때에, 죽을 때에, 그때에 보혜사께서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능력을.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들이 능력을 입는 그 길을 알아야 되는데 이걸 모르게 되면은 율법에 나는 절대 버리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응? 불과 같이 타지 욕심이 그냥 끝까지. 예? 이 세상 것이 없어서 욕심이 없는 게 아니에요. 없으면서 욕심이 있으면 더욱 불행하지. 예?
욕심이 없어도 마음의 부자면 그건 불행한 거예요. 있어도 마음이 가난해야 돼, 우리들. 예? 이 세상 것에. 바로 그것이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요. 내 마음 안에 영적으로 무소유를 이루는 길이, 무소유를 이루는 길. 그래서 히브리서 팔 장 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다. 첫 것이라고 하는 게 우리들 율법의 마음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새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보혜사로 말미암는 주님의 마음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마음이 이르게 되면은 첫 것은 율법의 마음은 낡아지게 하는 것이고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다 그랬어요. 이건 뭐예요? 아직 첫 것이 있다 그 말이에요. 낡아져 가는 것이 아직 없어졌다 이렇게 말씀 안 하고 있잖아요. 이것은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무소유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어요. 우리들이 예수 안에서 보는 무소유, 오직 주님만이 무소유야. 주님만이. 율법의 말씀을 가진 자들에게 있어서는 무소유라고 하는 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예? 그러나 그것을 향해서 달려가는 거지요. 어? 낡아지고 없어지고 낡아지고 쇠해지고 없어져 가는 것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걸 아직 있다 그 말이에요. 이걸 바로 깨달아 알고 어? 신앙을 하게 될 때에 누가복음 십육 장에 있는 말씀과 마찬가지로 어? 나는 죄인으로서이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세상 끝날 때까지 나는 무소유로 그런 그 마음으로 살았으니까 난 죄 없어. 이게, 이건 잘못된 것이다 그 말이에요. 저 그렇다고 해서 법정 스님이 그렇다 그런 건 아니에요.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그분도 무소유를 향해서 음? 신앙에 가는 음? 것을 말씀한 것이지 자기가 그렇게 살았다고 그런 생각을 아마 아닐 거라고 봐요. 우리들 예수 안에서 보는 무소유, 바로 그것은 십자가의 도 안에서 날마다 나를 버리고 내 십자가를 지는 그 믿음으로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음? 바로 그것이 우리 신앙인들이 나의 자기 소유를 다 팔게 될 때에 보화를 살 수 있다, 그 밭을 살 수 있다. 우리 마음밭을 보화가 있는 것을 내 밭으로 어? 만들어서 천국을 이루는, 천국에 가나야 무소유지요. 어? 아, 이 세상에 무소유로 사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어? 이 세상 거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어도 천국에는 가지고 못 가. 예? 무소유야, 한마디로 얘기를 해서. 아무리 원하든 원치 않든 다 빈손으로 가는 거예요. 빈손으로. 어? 육신도 그렇고 영적으로도 마찬가지. 율법에 내 마음 가지고 천국에 못 가. 예. 그러면은 마지막까지 죽을 때까지라도 있어도 믿음만큼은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겠다고 하는 믿음으로 어? 무소유의 신앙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거. 바로 여러분들에게 있어서는 나의 소유를 다 팔아서 보화를 가 있는 밭을 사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는 무소유의 신앙관을 가지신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